네, 오늘 본문의 제목은 당신의 구원은 안전합니까? 입니다. 본문 말씀 시편 팔십육 편 오 절과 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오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는 선하시고 기꺼이 용서하시며 주를 부르는 모든 자에게 긍휼을 풍성히 베푸시나이다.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죠. 시작. 그러나 오 주여, 주는 동정심이 많으시며 은혜로우시며 오래 참으시며 긍휼과 진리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우리는 구원을 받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또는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감정에 의해서 소용돌이치는 사람들을 보곤 합니다. 어쩔 땐 구원받은 것 같고 어쩔 땐 구원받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우리의 구원에 대한 믿음은 하나님을 얼만큼 이해하고 있느냐, 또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이냐 없느냐, 그거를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읽으셨다시피 시편 말씀에서 긍휼이라는 말씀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또 짐작해 보실 수 있겠죠. 제목이 당신의 구원은 안전합니까? 인데 하나님의 성품이 긍휼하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쉽게 최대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편 말씀을 보면서 그 시편의 시가 다윗뿐만이 아니라 모세도 거기 시편의 시를 올렸고 또 아삽도 그 외에 다른 이름 없는 누군가가 시를 올리는 것들을 보는데 그 시편의 내용 중에서 하나님의 감정 묘사가 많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감정 묘사를 이들이 어떻게 알았을까? 하나님의 마음의 변화 같은 것들도 나와 있어요. 희노애락에 대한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과연 하나님이랑 대화를 했을까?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십니까? 오늘 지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그거를 대필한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그런데 다윗을 통해서 보니까, 아삽을 통해서 보니까 굉장히 괴로워해요. 왜냐하면 주님 저를 버리셨습니까? 하면서 굉장히 좋게 주님이랑 친한 것처럼 주님에 대한 마음까지도 다 아주 상세한 묘사가 있었는데 주님 저를 버리셨습니까? 이래요. 왜 그럽니까? 우리 친한 친구랑 얘기하다가 그 친구가 어느 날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를 안 받네요. 또 그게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연애를 하고 있는데 안 받습니다. 그럼 궁금하죠? 나 버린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런 거죠. 뭔가 상실감을 느낄 거 아닙니까? 다윗도 그랬던 거예요. 주님이랑 아주 각별한 대화를 서로 하고 있었는데 주님이 응답이 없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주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 응답하시지 않으실 겁니까? 이랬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과연 어떻게 모세나 다윗이나 아삽 등이 하나님의 감정을 이토록 자세히 알았을까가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감정, 희노애락의 감정을 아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정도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의 미세한 움직임도 알게 하셔서 시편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주 정확하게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친구나 사랑하는 애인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사람들, 그 사람하고 진정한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야 합니다. 필수죠. 대화를 깊이 있게 나눠야 됩니다. 동고동락할 때 진정한 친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다는 사람이란 천상의 칭찬을 받은 다윗이 보고 느낀 하나님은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었는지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알겠죠? 하나님은 제가 감히 얘기할게요. 다윗을 <laughs> 대신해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다. 새삼 제가 그 긍휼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찾아보게 됐습니다. 긍휼이라는 의미가 뭐죠? 긍, 얘기하십시오. 긍휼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정확하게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가엽게 여겨서 도와주는 것. 가엽게 여겨서 도와주는 것. 이게 긍휼입니다. 가엽게 여긴다는 거 불쌍히 여긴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가엽게 여기시만, 여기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어, 마음만 감정만 그런 게 아니라 도와주는 것. 도움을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도움을 주신 것입니다. 어떤 도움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주신 것입니다. 구원을 줄 테니 백억 가져와라.
호주 영주권 살려면 에스아이비 비자를 통해서 오십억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구원은 뭐 더 좋은 거니까 백억, 천억, 일조를 가져와라. 이렇게 하셨습니까? 아니면 내가 너에게 구원을 베풀 테니 어떤 특별한 대가를 치르라. 고행을 해라. 봉사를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은 그런 거 할 수 있겠습니까? 평생 동안이나 여러분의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과연 여러분들께서 지고지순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행동으로? 우리 마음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거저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 긍휼이라는 단어의 뜻의 의미를 살펴보면 무엇이라고요? 가엽게 여겨서 도와주는 것이라는 문맥상의 뜻을 살펴보니까 문맥상 대가 없이 도와주겠다. 문맥상 아무 조건 없이 도와주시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천국에 갈 자격이 없는데도요? 도와주시겠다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동정심이 많으시며 은혜로우시며 라고 써있죠. 은혜로우시며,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여러분 귀가 따갑게 들으셨죠? 또 오늘 이 설교를 방송을 통해서 들으신 분은 하나님께서 은혜로우시다라는 것을 들어보셨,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은혜롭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격 없는 사람한테 주는 도움이란 뜻입니다. 자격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도움을 은혜라고 합니다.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란 뜻입니다. 당신이 물에 빠졌습니다. 구명조끼를 했지만 그날은 수온이 너무 차가워 갑자기 심장이 얼어붙는 것처럼 호흡이 가빠오고 있습니다. 목소리를 내려 했지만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아서 양손을 허우적거리면서 물을 있는 힘을 다해 내려쳤습니다. 살려달라고 말은 안 나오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물장난 치는 줄 알고 웃고만 있습니다. 이젠 호흡도 안 됩니다. 산소가 뇌로 공급되지 않아 정신이 아득해질 때쯤 갑자기 보트에서 누군가 급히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순식간에 내 머리를 뒤로 제치고 나를 뒤에서 끌어안은 채 보트로 헤엄쳐 나를 살립니다. 우리는 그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생명의 은인입니다. 이건 제 경험입니다. 제가 물에 빠졌을 때 누군가가 그렇게 구해줬는데 제가 너무 고마워서 고마워 형 했어요.
당연한 거지 라고 얘기합니다. 값없이 구해준 겁니다. 여러분, 지옥은 영원한 어둠이며 출구도 없는 영원한 절망과 고통의 장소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한 죄인들이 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지옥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하나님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너무 많은 죄를 지었어요. 제발 저를 구원해 주세요. 근데 이런 목소리도 안 나오고 아마 벙어리도 있을 거예요. 장애자들 가운데 신음소리도 못 내고 온몸으로 허우적거리기만 하는 듯 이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을 해도 하나님은 그를 지옥의 불길에서 건지시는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진짜로 하나님은 은인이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몰라서 막연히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제가 물어봤어요. 왜 하나님을 그냥 두려우신 분이라고만 생각하시냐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성경을 보니까 구약에 있는 특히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시고 징계하시는 것 같고, 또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이방 민족들에겐 조금의 자비도 없으신 모습 때문에 나는 하나님 두려우신 분이라고 생각했다고. 신약에서는 사랑의 하나님을 얘기하는데 구약의 하나님 보니까 어, 너무 잔인하시더라고. 저는 이렇게 사랑 없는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으로 오해받고 외면당하고 때론 급진적인 무리들에게 모욕과 조롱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을 감히 제가 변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즉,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 외에 태양신인 니므롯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태양신의 아들 담무스, 그리고 하늘의 여왕인 세미라미스를 포함하여 수많은 이방 민족들의 우상과 신전들을 세우고 제사드리며 심지어 몰렉이라는 신에게 갓난 아기들을 바치는 인신제사까지 행했습니다. 이러한 수많은 이방신들은 어디서 들어왔겠습니까? 맞습니다. 모두 아말렉 들어보셨죠? 블레셋 같은 이방 민족들에게서 전해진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을 정복한 이스라엘 남자들이 이방 여자들을 아내로 취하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었고, 그 민족들의 자유분방하고 사탄적인 근친상간, 상간, 동성연애 등 이루 말하, 이루 말하기에도 더럽고 역겨운 성행위들이 이스라엘을 병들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의 사악한 종교와 타락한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불러도 듣지 않는 목이 뻣뻣한 교만한 백성들로 바뀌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셨겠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악한 것들을 전해준 이방 민족들을 얼마나 미워하셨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비 없이 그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편 말씀을 보니까 내 말을 들으라고, 너희가 지금 왜 고난을 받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설명해 줄 테니 내 말을 들으라고 호소하시는 장면이 시편 팔십일 편 팔 절에 나와 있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팔 절입니다. 주님의, 주님께서 내가 나 자신을 변호할 기회를 달라고, 너희가 왜 이러한 고난을 당하는지 내가 나 자신을 변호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입니다. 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오 이스라엘이여 너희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려 하면 내가 그리하리라. 왜 그랬는지 얘기해 주리라. 구 절입니다. 너는 네 안에 이방신을 두지 말며 어떤 이방신에게도 경배하지 말지어다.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십일 절, 십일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 백성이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내게서 아무것도 원치 아니하였도다. 팔십일 편 십이 절 말씀 뒷절입니다. 뒤, 뒷부분입니다. 그들이 자기 계획 안에서 걸었도다. 자기 의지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멋대로 걷게끔 하신 겁니다. 주님 잘못이 아니에요. 주님이 시켜, 시켜가지고 이렇게 걸은 게 아니에요. 그들이 그들의 길을 택한 겁니다. 십삼 절 볼까요? 오 내 백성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스라엘이 내 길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주님의 안타까움이 느껴지셔야 됩니다. 오 내 백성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스라엘이 내 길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는지 그 다음 구절들에 나오는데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님의 길, 길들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큰 돌봄을 받았고 앞으로도 그 어떤 원수의 위협에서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원수들을 정복시키게 하시며 가장 좋은 것들로 먹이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족시켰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안타까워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 따랐다면 내가 다 해줬을 텐데 왜 그랬어? 돌아오라고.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유명한 말씀이죠. 지난주 설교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거 누구에게 말씀한 것일까요? 누구에게 가장 첫 번째 말씀하신 대상이 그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벌하겠다가 아니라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내 능력은 너희 혼과 육체를 지옥에서 멸하시는, 멸하는 하나님이라고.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를 살고 있는 요즘 사람들은 조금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과거보다 더 많은 우상들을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일반 종교들을 포함해서 과학, 철학, 각종, 각종 인본주의 사상, 공산주의, 아이티 관련한 더러운 사탄적인 것들, 가상현실들, 음악을 통한 아이돌을 앞세워서 청소년들의 감정들 또는 대중가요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뺏어갔죠. 사탄적인 영화들, 교묘하게 사람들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합니다. 스포츠, 요가 등 뉴에이지 관련된 것들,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것들이 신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상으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뺏었습니다. 이것들이 구원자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버렸고 현대인들은 이전보다 더 악한 성적인 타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점점 무감각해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이 정도면 하나님께서 포기하실 만도 한데 이를 안타깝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지금이라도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을 쓰셨냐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겠어요? 하나님 안 믿으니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 변하셔서 오셨어요. 그게 누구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하나님의 실체로 보내심으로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오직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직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라. 이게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펴보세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주님이 얼마나 긍휼하신지 아주 너무 쉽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 장 십삼 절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얼마나 쉽습니까? 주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는 일이 어려운 일입니까? 하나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까? 하나님 무섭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대접해드려야죠. 팔십일 편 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오 내 백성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스라엘의 내, 이스라엘이 내 길들로 걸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주님의 마음, 앞서서 말씀드린 주님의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본문 말씀처럼 주님은 동정심이 많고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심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오랜만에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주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이 말씀 꼭 끝까지 읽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분과 함께 음식 앞에 앉은 자들 중에 하나가 이것들을 듣고 그분께 이르되 하나님의 왕국에서 빵을 먹을 자가 복이 있나이다 하매, 이에 그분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성대한 만찬을 만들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고는 식사 시간에 그 초대받은 자들에게 자기 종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이제 모든 것이 준비되었노라 하매, 그들이 다 하나같이 변명하여 변명하기 시작하여 첫째 사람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땅을 샀으므로 반드시 가서 그것을 보아야 하니 원하건대 나를 용서하라 하고, 다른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사서 그것들을 시험하러 가니 원하건대 나를 용서하라 하며, 또 다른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런즉 가지 못하겠노라 하므로, 이에 그 종이 와서 자기 주인에게 이 일들을 알리매 그때에 집주인이 노하여 자기 종에게 이르되 빨리 도시의 거리와 골목길로 가서 가난한 자와 불구자와 다리 저는 자와 눈먼 자들을 여기로 데려오라 하니라. 그 종이 이르기를 주인이여, 주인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으되 여전히 자리가 있나이다 하니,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큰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그들을 억지로라도 들어오게 하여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전에 초대한 그 사람들 중에서는 아무도 내 만찬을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천국잔치를 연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먼저 부르셨어요. 유대인들만 부르셨어요. 천국으로 들어오라고. 근데 그들이 거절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걸어, 거절하자 하나님께서 그 초대를 거절하자 하나님께서 분노하십니다. 하나님을 모욕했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 하나님을 모욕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악랄한 죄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그러십니다. 거리의 불구자들, 불황자들, 그리고 업신여김을 받는 자들을 먼저 구해라. 그리고 큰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그들을 억지로라도 들어오게 하여 내 집을 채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 이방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쉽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자리, 천국으로 들어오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호 목마른 모든 자들아, 너희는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참으로 와서 돈도 내지 말고 값도 치르지 말며 포도주와 젖을 사라. 거저 오라고. 거저 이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모든 자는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직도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라고 구원받기 어렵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을 보시는데도요? 세상을 향해 그리고 지옥을 향해 정처 없이 여러분이 걷고 계시다고 생각되신다면 지금 구원의 하나님을 향해 몸을 돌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납작 엎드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십니다라고 외치시기 바랍니다.